오늘은 탈북 응원단이 한국 와서 상상도 못한 충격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프라이드 코리아, 대한자랑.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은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킨 행사였습니다. 그중 북한 응원단의 파견은 특히 화제가 되었습니다. 체제 선전과 한국의 발전된 모습을 은폐하려는 북한 정부의 의도에도 불구하고 응원단은 한국의 현실을 생생하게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은 그중 한 탈북자가 한국에서 겪은 충격적인 경험 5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혁명적인 휴게소 시설입니다. 응원단의 탈북자는 한국에서의 첫 번째 충격이 한국의 휴게소 시설이었다고 회상합니다. 북한에서는 간부나 특권층만 사용할 수 있는 양변기, 그리고 고급 두루마리 휴지가 한국의 평범한 휴게소에 구비되어 있다는 사실은 그녀에게 매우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화장실을 공유하는 경우가 많고 시설 또한 매우 열악하기 때문에 한국의 휴게소는 마치 다른 세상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사람들이 이런 편리한 시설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는 사실에 더욱 충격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한국 드라마는 허구가 아니다입니다. 북한에서는 한국 드라마가 거짓과 선동이라고 교육받습니다. 그러나 탈북자는 한국에서 드라마 속 모습이 과장이 아니라 현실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평소 그녀는 한국 드라마를 북한의 상상 속 허구라고 여겼으나 한국에서 직접 본 현실은 드라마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특히 세련된 건물들, 활기 넘치는 거리 풍경, 사람들의 생활 수준이 모두 드라마에서 본 것과 흡사했으며 북한에서 배운 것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드라마 속의 한국은 허구가 아니라 그녀가 직접 눈으로 확인한 진짜 모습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한국 음식의 풍요로움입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또 하나의 충격적인 요소는 음식의 다양성과 풍부함이었습니다. 탈북자는 한국의 휴게소나 식당에서 마주한 수많은 음식들에 놀랐습니다. 한국에서는 누구나 쉽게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었고, 이는 북한과는 완전히 다른 현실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배급제를 통해 제한된 식량을 공급받고 식량난이 심각해질수록 먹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커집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음식이 넘쳐나고 어디에서나 쉽게 음식을 구할 수 있는 환경이 그녀에게는 너무나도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미적 기준에 대한 차이입니다. 한국과 북한의 미적 기준 또한 탈북자에게는 충격적인 경험이었습니다. 응원단은 한국으로 파견되기 전 북한 당국으로부터 철저한 외모 검열을 받았습니다.
북한에서는 충성도와 애국심이 중요시되지만 한국에서는 외모도 중요한 요소로 평가되었습니다. 한국의 미적 기준에 맞는 사람들로 응원단을 구성한 것이 북한의 전략이었지만 정작 탈북자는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의 세련된 외모와 뛰어난 미적 감각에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화장, 의상, 헤어스타일 등 전반적인 모습에서 한국의 사람들은 매우 고급스러웠고 자신과는 다르다고 느낀 점이 많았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통제와 감시 속의 삶입니다. 응원단의 한국 방문 후 탈북자는 북한으로 돌아갔지만 한국에서 경험한 자유로움과 풍요로움은 그녀의 머릿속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그러나 북한에 돌아오자마자 그녀는 더 강도 높은 통제와 감시 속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북한 당국은 응원단이 한국의 체제를 보고 변절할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 다녀온 후에는 더욱 강력한 감시가 뒤따랐습니다. 그녀는 이런 환경 속에서 한국에서의 경험을 숨겨야 했지만 마음속으로는 탈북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탈북을 감행했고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대한자랑 유튜브 채널 영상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